안녕하세요. 용용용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오밤중에 청라 어디쯤입니다. 요 근처에 국밥집이 생겼는데 오픈 이벤트로 5,000원에 먹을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냅다 달려왔습니다. 점심에 방문하라 했는데 전화했을 때 이미 재료 소진됐다네요. 다행히 저녁에도 하신다고 해서 시간 맞춰가는데 청라 버스 오지게 막히더라고요. 여기입니다. 평창한우탕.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주차는 가게 앞에 몇 대 하실 수 있네요. 100% 한우 뼈 없는 갈비탕이랍니다. 오픈 후 3일간인데 내일 하루 남은 줄 알고 달려왔는데 계산 착오였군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좋은 이벤트 혼자 즐겨서 미리 죄송합니다. 흑유흑유. 또랭이 것도 없을 수 있으니 어여 들어가 보자고요. 내부입니다. 손님이 너무 많아서 다 먹고 찍었네요. 깔끔하고 넓은 식당입니다. 6시 재시작이었는데 어찌 알고 청라 동네 분들 다 모여 계시더라고요. 메뉴판 볼까요? 한우탕이라고 한우를 이용한 국밥이 대표 메뉴고요. 본래 가격은 9,000원, 특이 11,000원 되겠습니다. 또랭이 수입소만 먹어봤지 한우는 저기 십정동 시장에서만 먹어봐서 일단 나오는 거 봐야겠지요? 생소하니 사장님 말씀 좀 먼저 듣겠습니다.
이게 100% 다 갈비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저기는 뼈 없는 갈비탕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아, 저희가 국물 베이스가 갈비탕 베이스랑 동일하고요. 그 한우는 소 한 마리를 잡으면 거기서 나오는 갈비살부터 등심 이쪽 저쪽 부위에서 저희가 다 취합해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장님 말씀 잘 들으셨죠? 그렇답니다. 강원도에서 직접 도축하는 지혜로운 맛집 평창한우탕 5,000원에 먹어보자고요. 여기는 셀프 코너. 아주 손님들 엄청 가져다 드시는 걸 보니 맛돌이가 확실합니다. 동치미, 깍두기, 배추김치 준비돼 있고요. 주류 음료 창고입니다. 청라서 4,000원이면 아주 괜찮은 가격.
욤욤욤. 동치미가 아니고 양배추 피클 같은데요? 달달. 욤욤욤. 깍두기 완벽. 욤욤욤. 배추김치도 good good. 옆에 분들 요거 찍어 드시더라고요. 국밥 나오기 전 깍두기 클리어 인증. 또랭이 어물쩡거리니 어머니가 직접 퍼주셨습니다. 캐캐캐. 이게 아닌데? 요 녀석이 한우탕. 괴기양 직접 확인하시고요. 9,000원 한우탕 5,000원에 먹어보겠습니다. 욤욤욤. 사장님 말씀대로 갈비탕 느낌의 국물이에요. 깨꿈 괴기 국물 좋습니다. 크게 벗어나지 않는 무난한 갈비탕 국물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중독성 있고 당기는 맛. 공기밥은 공기가 많이 보입니다. 욤욤욤. 잡내 없이 깔끔한 고기입니다. 소스 찍어 먹으니 고급지고 맛있어요. 요번엔 갈비 같은 거. 욤욤욤. 사르르 녹는 고기도 있고 적당히 씹는 맛 있는 고기도 있고 다양한 식감의 괴기국입니다. 근본 갈비탕이 아니라 하실 수 있겠지만 거부감은 별로 안 느껴졌고요. 다만 손님 입장에서 뼈 없는 갈비탕이라고 적혀있는 것 오해의 소지가 있을 듯하다고 말씀드렸네요. 보통 손님이 또랭이처럼 물어보고 먹는 분은 적지 않습니까요? 뼈 없는 갈비탕이라고 적혀있는데 다른 고기가 섞여 있으면 실망하실 수도 있을 듯 합니다.
하지만 또랭이는 고기만 많이 들어가 있으면 만사 오케이긴 하죠. 비싸서 먹어본 적은 없지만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15,000원 넘는 프랜차이즈 갈비탕집을 봐도 외국산 원갈비 쓰고 그 정도 금액 받는데 뼈 바르기 귀찮기만 하지 바르고 나면 별거 없더라고요. 다른 고기가 섞여 있다 쳐도 한우에 요정도 고기양을 9,000원. 나름 이용할 만할 듯합니다. 큼직한 고기 계속 딸려 나오니 먹는 내내 기분이 좋았습니다. 공기밥엔 공기가 많아서 좀 그랬지만 국물 인심도 좋아서 밥 두세 개는 말 수 있을 듯 하고요. 밥 추가는 필수일 듯 합니다. 이벤트 덕분에 단돈 5,000원에 한우국밥 리뷰도 하고 좋았고요. 혼자 즐겨서 죄송합니다잉. 맛있어서 한 그릇 더 먹으려고 했더니 밥도 떨어지고 30분 만에 국밥 맹고 났다고 하더라고요. 맛돌이 깍두기나 많이 먹어야 될 것 같네요. 두 그릇 못 먹어서 너무 아쉽고요. 미리 알았으면 3일 내내 방문했을 듯 합니다. 평창 한우탕 따봉 받아라. 깰꿈 클리어. 마무리도 깰꿈.
아, 저희는 강원도에서 지금 정육식당 2개 운영하고 있어서 거기서 저희가 도축하고 육가공 가지고 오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한우를 공급해 드리면서 저희 박리다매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님들한테 꾸준하게 이 가격을 유지하려고 계속 노력하려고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이세요?
저는 와이프입니다. 저희가 고기는 진짜 뭐 유구 이런 거 안 쓰고 한우 원뿔 투뿔 좋은 고기만 해서 취합해서 쓰고 있다고 사장님이 말씀하십니다.
아, 예.
<laughs> 네네네.
네.
믿고 드셔주시고 진짜 잡냄새 안 나고 저희 냄새 안 나잖아요. 드셔보시면.
네, 깔끔했어요. 네.
네, 육수에서 냄새, 무슨 고기 잡냄새 이런 거 없이 진짜 깔끔하게 하고 오랫동안 갈비탕 하셔서 저희 위촌리 전통한우라고 강릉에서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도 지금 갈비탕 맛있어서 줄 서는 집이거든요. 그거 운영하시다가 이쪽으로 와서 점포 내신 거라서.
네, 잘 먹었습니다. 대박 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6시 17분에 도착한 또랭이도 아슬아슬하게 먹을 수 있었던 거였습니다.
끝났네.
네, 끝났어요.
평창 한우탕 맛있었으니 청라 동네 분들 한번 이용해보세요. 두 그릇 못 먹어서 또랭이는 2차 찍으러 갈 수 있을 듯 하네요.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 오늘 약 올려서 죄송합니다잉. 진짜 하루 남은 줄 알았어요.